서울의 한 주차장.
이봐요!
연기에 휩싸인 차량 안에서 한 남자가 구조됩니다.
진입하겠습니다!
그의 정체는
나 울릉도가 가서 뭐 시설 관리 하라는데.
평생을 못 맞춰온 회사에게서 퇴사를 유도하는 비열한 괴롭힘을
내려가세요. 아, 그래서 제가 운동화 신고 오라고 말씀드렸는데.
천금 뺑뺑이를 당했던 태환이었죠. 그리고
나 정말 죽을 것 같아, 낙수야.
그의 마지막 도움 요청을
야, 너 딴에는 어? 억울하겠지. 회사에 배신감도 들겠지. 비인간적이고 야만적이기도 해. 나도 알아.
매몰차게 거절했던 친구.
근데 회사가 무슨 자선단체는 아니잖아.
낙수는
지금 기자들이 냄새를 좀 맡은 것 같거든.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한
오십 대 과장 하루아침에 울릉도로 가랬더라. 이런 거 뜨면은 그 결국 네 손해야.
비겁한 침묵을 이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그런데 며칠 뒤
이렇게 된 이상 근속 이십 년 이상의 최소 차장급으로 한 명 새로 찍어주셔야 돼요.
인사팀장이 또 한 명의 권고퇴직자를
또!
난 딱 한 명이 보이는데 어, 선배님은 안 보이시나 봐.
유도하기 시작하죠. 바로 침묵하던 낙수였습니다.
김낙수? 허태환이랑 동기인데 걔는.
아니 그냥 죽을 뻔한 동기 살리고 대신 나가는 거지 뭐. 아니, 동기 사랑 나라 사랑. 어?
이게 대체
우리도 그냥 우리 일 하는 거지 뭐.
무슨 상황인 걸까요? 서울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수십 년 전 한 국민학교에서 소년 낙수의 자존심이 걸린 치열한 반장 선거가 진행되고 있었죠.
박경태, 김낙수, 박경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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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경태.
허나 그 결과는 압도적인 패배였습니다. 심지어 상처뿐인 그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엄마! 나 부반장 됐어!
자신과는 달리 일 등밖에 모르는
부반장? 너 지금 부반장 됐다고 그러고 뛰어온 거냐?
엘리트형의 비아냥과 어머니의 철저한 무관심뿐이었죠.
손 씻고 와서 앉아.
그렇게 수십 년을 흘려보낸 소년은
그래, 겨우 부반장 됐다고 좋다고 뛰어왔다. 왜?
어느새 중년이 되어
나 이제 상무 달아, 형. 곧 임원 단다고.
한 대기업의 부장이자 한 가족의
식사하세요.
아,
기둥이 되어 있었습니다.
먹자, 먹자.
하지만 평생을 열등감 속에서 살아온 그의 성격은
김치찜 어때?
먹긴 많이 나?
밥맛 그 자체,
당신도 나이를 먹긴 먹었나 봐.
숨쉬듯 평가지를 일삼는 쌉꼰대가 되어 있었죠.
맛있어, 먹을만해.
<clears throat> 현재 그의 인생을 견인하는 것은 단 두 가지.
간다.
서울의 자가 아파트 한 채와 수십 년을 몸담아온 직장, 거대 통신사 에이씨티였죠. 이제 이곳에서 낙수가 이루고픈 욕망은 단 한 가지, 이 으리으리한 사무실의 주인,
김낙수 상무님 회의 준비됐습니다.
임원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 그래요. 좀 이따 나갈게요.
하지만 강력한 경쟁자가 있었으니 낙수보다 한참을 어림에도 같은 부장 계급인 도진우였죠.
안녕하십니까? 김 부장. 아, 예. 도 부장도 와 있네?
이어서
통신 삼 사 영업본부장들끼리 골프 모임 하기로 했거든.
토요일 영업 삼 사 골프 모임?
뭐 좋게 말하면은 개모임 같은 거야.
아, 개모임 같은 모임?
앵무새에 빙의한
입찰받게 몰아주면은 다음 산업부 건은 우리가 먹고
우리가 먹고
아날로그 낙수가
그 다음 사업은 T한테 몰아주고 아, 정신 사나워 진짜.
T한테 몰아주고.
그냥 속으로 해, 속으로.
본부장의 신경을 긁어버리고
아주 중요한 자리거든. 그날 누가
열정만큼은
제가 전체적으로 핸들링하겠습니다, 상무님.
세계 챔피언이었지만 정태의 마음은
도부장 그럼
네.
이미 도부장에게 가 있었죠.
아, 형님 뭐예요? 제가 할게요.
둘이 같이 해. 버거울 거야.
아이, 상사방에 슬리퍼 질질 끌고 온 놈이랑 뭘 같이 해요. 저 혼자 해도
너 나 없을 때 이 방 들락거리니?
그에게 있어 낙수는 비록 자신의 라인이지만
그래서 그냥 안부 드리려고.
갑갑하기만 한 존재.
나도 이왕이면은 도진우 말고 내 새끼가 상무 달았으면 싶다.
직속 후배들 중에서도 최고로 아픈 손가락이었죠.
나 진심이야. 경거망동하지 마. 요새 보는 눈 많어.
그렇게
아니, 좀 그게 아니라 좀 아침에 드릴 말씀도
그냥 죄송합니다 하고 끝내자 좀. 아이씨.
죄송합니다.
최악의 회의가 마무리된 결과
토요일에 필드 갈 때 나 픽업 좀 해주고.
토요일 날 픽업?
낙수의 역할은
올 때 도부장도 좀 태워서 와.
왼수 같은 후배의 픽업 셔틀로
도부장을요?
차 두세 대 움직이는 것보다 그게 낫잖아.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후배 태우고 운전하기 싫어서 그래?
아닙니다. <laughs>
몇 분 뒤 화장실에서 만난 왼수에게
어, 상무님이 그날 도부장도 태우고 오라네.
아주 최선을 다해
죄송합니다.
내가 좀만 더 일찍 일어나면 되지 뭐. 응?
눈치를 주던 낙수는
상무님도 힘드신데 예, 제 차로 모시겠습니다.
또 한 번 패배하고 말죠.
새끼 뭐야? 아니야. 차는 내게 더 크니까 내 차로.
그렇게 남자로서의 자존심까지 완벽히 꺾여버린 낙수는 사무실로 돌아와
젊긴 젊구나. 짐승. 야야야야. 예, 띄우고 띄우고. 아니, 줄 바꾸고. 아, 화살표. 화살표.
화풀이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도형 찾아 넣으라. 야, 너 이거 폰트 뭐냐? 왜 이렇게 혼자 신났어? 바꿔. 말고. 컷! 말고. 컷! 말고.
바쁘실 텐데 이 정도는 저희가.
내가 잘했으면 내가 안 바빴겠지. 야, 이거 빨간색 뭐냐 이거?
그냥 빨간색인데요.
그가 한 번 입 밖으로 꺼낸 것은
아니, 우리가 늘 쓰는 빨간색이랑 다르잖아.
같은 거 같지.
같아?
무조건 자신이 맞아야 했죠.
야, 봐봐. 이게 같아? 같아 이게? 같아? 봐봐. 어?
이거 인쇄돼서 좀 달라 보이는 것 같은데.
말 대답은 곧 그가 오를 때까지 무한지옥 강림을 의미했습니다.
야, 너 다르면 어떡할래? 야, 너 다르면 어떡할래? 이 빨간색이랑 이 빨간색이랑 같아?
유일한 탈출구는
그 요즘에는 레드도 톤을 좀 낮춘
그냥 좀 죄송합니다 하고 끝내자. 뭐 이렇게 말이 많아, 어?
무지성 사죄였죠.
죄송합니다.
성구.
예.
너 교육 똑바로 안 시켜?
그야말로 꼰대 중에 꼰대였습니다. 그날 저녁 오랜 친구들과의 술자리를 갔는데
야, 마셔 마셔.
그래서 너 우리 임원 다는 거야 뭐야?
아, 옆팀에 라이벌 하나 있는데 약해. 라인도 없고 전문대 출신이야.
그런데 그때 한 친구의 입에서
걔 혹시 같은 영업팀 아니야?
어, 왜?
내가 니네 회사 유튜브에서 본 거 같은데.
어?
진우의 또 다른 업적이 읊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에이씨티 영업 이 팀의
봐봐. 얘 맞지?
최연소 부장이란 타이틀로 회사의 얼굴이 되어가고 있단 것이었죠.
너 뭐 이런 걸 찾고 다녀?
야, 내가 사장 같아도 너보단 얘 상무 달아주겠다. 봐봐.
아, 치워 이 새끼야.
그렇게
야, 요즘엔 임원도 영하고 잘생겨야 돼.
본인이 이기는 유일한 것.
아니, 저 새끼 전문대 나왔다니까.
흑룡무새로 빙의하던 낙수가
부장 정도 달았으면은 어? 전문대 졸업은 핸디캡이 아니고 무기야, 무기. 순도 백 퍼센트 능력의 반증이라고.
심지어 그것마저 역풍을 맞아가던 그때 보기만 해도 반가운
뭐 나들 마시던 거.
어, 씨. 백수가 제일 늦어 임마.
백수 친구가 도착하죠.
아, 누가 갑자기 나간다고 그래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네.
그런데
걔네가 한층 통으로 썼거든.
그 삼 층 그 뭐 입시학원?
지각의 이유에서
그 삼, 사 층이 임대놓기 되게 애매하거든.
질 잃은 여유가 느껴집니다.
뭔 소리야?
에이, 건물, 건물 얘기.
무슨 건물?
아이씨, 말했잖아. 작년 말에 팔 층짜리 하나 샀다고.
누가?
그는 자본주의의 정점.
내가.
어?
이거 완전 콜센터야, 콜센터.
건물주였죠.
네가 건물을 샀다고?
너 단톡방 아예 안 보는구나.
심지어 그 수입은
월세 얼만데?
뭐 한 삼천 받지?
누군가의 연봉을
연세 말고 이 새끼야, 무슨 제주도야?
월세 삼천이라고 임마.
한 달 만에 벌어들이는 수준이었습니다.
개부럽다.
그렇게
부러워하지 마라 김 부장아. 절반이 세금이다, 절반이.
역대급 배아픔을 느끼며
뭐 어차피 너 내년에 임원 되면은 이 정도 아무것도 아니잖아.
더 깊은 현타에 빠지고 말죠. 다음날
도부장 주소 좀.
수치스러운 픽업을 앞둔 낙수는 진우의 주소를 묻기 시작하는데 그 주소가
상무님 동이랑 반대편이라 헷갈리실 수 있어요.
상무의 옆집, 심지어
그냥 내비에 반포 리버 팰리스
반포의 고급 신축 아파트였죠.
팰리스는 무슨 씨 왕족이야, 궁전 살게.
이어서 궁전과도 같은 외관을 마주한 낙수는
아니, 도부장 나이도 어린 게 전세겠지?
또다시 열등감을 폭발시키고
제발 전세, 제발 전세, 전세겠지.
기도까지 이어가지만 그 전세가조차 억소리가 나는 수준이었습니다.
전세가 얼마야?
선배님, 트렁크 좀 열어주세요.
심지어 진우는
나야 뭐 월세인데 잠깐 있는 거지.
이 으리으리한 아파트를
그 자기는 초반에 사가지고 돈 좀 벌었지.
샀을 때보다 조금 올랐습니다.
전세가 아닌 매매로 자가로 소유 중이었죠.
자가구나.
팔이 들어가겠다.
그렇게
김 부장! 뭐해, 빨리 와!
아, 예.
한없이 끓어오르는 열등감과
상속받은 거겠지? 아닌가? 이 압실한 새끼.
모든 울분을 골프채에 눌러담기 시작한 그는
저 기만자 새끼. 나도 간다고. 나도 임원 달고 어? 강남서초 한남 간다고.
생애 가장 완벽한 스윙과 함께
입 벌려 치킨 들어간다.
들어갔다.
홀인원을 만들어냅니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허나 큰 행운은 반드시
홀인원 치신 분이 가운데로 나와주시고요.
대가가 따르는 게 인지상정.
수고하셨습니다.
캐디들을 위한 수십만 원의 팁과
기념공도 당연히 하시죠.
십팔 케이 순금 기념공.
이게 진짜 부적이에요. 다들 하시는.
심지어 최고급 한우를 곁들인
라스트 영 초!
뒤풀이 회식까지 flex하는 것이었죠.
여기 고기 팔 인분!
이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좋됐다. 왜?
그렇게
이백사십구만 원이요.
단 반나절 만에
뭐 도와줘? 아이, 아이고 빨리 가세요. 빨리 빨리.
한 달치 월급이 날아가 버렸지만
홀인원!
그보다 더 큰 보상.
나의 보물 일 호 김낙수!
정태의 신임을 다시금 되찾게 된 낙수였습니다.
상무님. 이따 오후에 내 방에서 커피 한잔 하자.
아, 예, 알겠습니다.
허나 탄탄대로일 것 같은 승진길 위
이번이 진짜 중요한 거 알지?
아직 방해가 되는 장애물이 있었으니
상반기 실적 좀 내자. 숫자가 인격이다.
다른 팀과 끊임없이 비교되며
부장님, 부장님, 이거 확인해보니까 좀 애매한 게 있어서요.
폐급으로 치부되는 자신의 팀과 팀의 일원이었던 동기
어, 오랜만.
어쩐 일이야?
태환이었죠.
아니 뭐 그냥.
그는 몇 주 전 평생을 일해왔던 사무실에서 강제 전근을 당해버린
아, 그래서 제가 운동화 신고라고 말씀드렸는데.
정리해고 대상자였습니다.
그래, 그 새끼들이 애초부터 날 울릉도 보낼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 가만 보니까 내가 알아서 회사를 나가길 바라는 거야.
허나
친구야.
그의 절실한 호소에도 낙수의 태도는
너 그거 이제 알았니? 내가 솔직히 말할게. 어? 나 백상무한테 제 동기 지금 좌천당하게 생겼는데 잘 좀 살펴주시라 이런 얘기하기 쪽팔린다.
한없이 차갑고
아니 나도 절박해. 부장 육 년 차에 올해가 마지막이라고.
냉랭할 뿐이었죠.
동기잖아. 동기잖아, 낙수야.
야, 그 표정 좀 짓지 마. 지긋지긋하니까. 피해자 코스프레 그만하라고. 피해자는 네가 아니라 나야.
그 이유는
송이가 내년에 대리 진급회인 거 아는데
지난 수십 년간
내후년에 딱 서른 돼서 그 대리 달면 안 될까?
네?
무능한 친구를 위해
허 과장 십 년 넘게 차장도 못 달고 있는데, 어? 아니 내가 뭐 꼭 동기라서 그런 게 아니고.
악마가 되어왔던 자신.
제가 오래 일을 못했나요?
잘했지. 잘했어. 근데 이 인사고과를 똑같이 주면 티가 안 나서 그래.
그리고
무슨 말인지 알지?
아니요.
원치 않은 희생을 강요당했던
아니야, 아니야. 똑똑하니까 알 거라고 믿어. 저기 가서 성구 좀 오라 그래?
팀원들 때문이었습니다.
너 하나 승진시키자고 우리 팀 애들 죄다 일, 이 년씩 진급 누락시켰어. 아니 내가 뭘 어떻게 더 했어야 될까? 어?
그렇게
야, 너 딴에는 어? 억울하겠지. 회사에 배신감도 들겠지. 비인간적이고 야만적이기도 해. 나도 알아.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십오 년 동안 네가 잘하던 못하던 꼬박꼬박 월급 줬잖아. 회사도 할 만큼 한 거잖아.
마음을 후벼파는 팩폭이
이제 받아들여. 그리고 네가 인간적인 존중을 받을 수 있는 다른 일을 찾아.
뼈아픈 조언이
너 임원 되겠다 임마. 나 먼저 갈게.
마침내 마무리되고 몇 시간 뒤
낙수야, 얘기 잘 마무리 졌다.
홀인원의 성과를 자축하던 낙수에게
여보세요? 허태환 씨 보호자분 맞으세요?
예기치 못했던 비극,
응급상황 발생했습니다. 보호자분 맞으세요?
인트로의 사고 소식이 전해지고 만 것이었죠.
아니 내가 뭘 어떻게 더 했어야 될까?
그렇게 마치 모든 것이 자신에게서 초래된 듯
내 남편이 어딨어요?
그의 가족들 앞에 얼굴마저 들지 못하는 낙수였지만 승진을 앞에 둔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일로 좀 와봐. 이런 거 뜨면은 그 결국 네 손해야.
생존을 위한 침묵뿐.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예.
아니 정확히는
괜히 욱해가지고 어디 시민단체 같은 데 안 달려가게.
친구의 입을
야, 나 너 주려고 선물 가져왔다.
틀어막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인생 이제 나인홀 돌았다. 남은 게 보기일지 홀인원일지 어떻게 알겠냐.
허나
회사에서도 좋은 답 주기로 했으니까.
야,
회사라는 시스템 내에서
이거 지금 나 병가다.
태환의 입지는
업무 중 부상이 아니라서 무급이래.
반드시 버려야 할 소모품이자
응급실비랑 해가지고 얼마나 나올지 지금 감도 안 와.
사라져도 무관한 존재, 아니 사라져야 할 존재였죠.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어. 이럴 거면 그냥 나 그냥 가게 내버려 두는 게 서로 얼마나 좋아.
그리고 그 비참한 현실이
아파트 전세금 그거 하나 달랑 가지고 몇십 년 지금 살 생각하면 끔찍해.
그의 삶을
백세 인생 같은 거는 나한테 지금 재앙이야.
죽음보다 더한 절망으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야, 태환아.
야, 친구야.
이어서
내가 너 이십오 년 봤어.
친구의 비장함과 마주한 채
너 무슨 생각하는지 입꼬리만 봐도 내가 다 알아.
방관자가 된 자신을
내가 이 새끼가 아니라서 정말 다행이다.
안도감을 느끼는 어? 자신을
나는 그래도 서울에 집도 있고 대기업 부장이고 애 대학도 보냈고, 야, 내가 이 새끼가 아니라서 정말 다행이다. 훨씬 낫다.
야,
거울처럼 마주하게 된 낙수는
너 지금 아니라고 말 못하지. 행여나 이 꼴통 새끼 때문에 임원 다는데 문제 생기면 어떡하지? 지금 그 상뿐이잖아, 그치?
마치 도망치듯
나 갈게. 너 좀 괜찮아지면 다시 올게.
자리를 벗어나 버리죠.
잘 살아라, 김낙수!
같은 시각 이 모든 것을 기획한
어떠세요?
아산?
인사팀장 재혁의 입에서
공장 안전관리?
마침 허 과장 본가가 천안이더라고요. 거기 플러스 이번 건에 대한 위로금 차원으로 오백만 원 같이 내려보내는 거 어때요?
태환에게 지급될 보상과
그 정도면 본인도 납득하겠네.
후한 처우가 읊어집니다.
대신 그렇게 되면은 허태환 회사 안 그만둘 텐데.
허나
그러겠지.
괜찮아?
총량은 정해져 있는 법. 그를 대신할 누군가의 희생.
안 괜찮죠. 이렇게 된 이상 근속 이십 년 이상의 최소 차장급으로 한 명 새로 찍어주셔야 돼요.
새로운 정리해고 대상자가 될 또 다른 재물이 필요했죠.
지독하다 니네도.
대충 한번 생각 좀 해봐요. 누가 있을까?
그리고
차장 이상이면은 일 팀의 김낙수, 이 팀의 도진우, 신준석.
그 희생양으로서 점찍어진 것이
난 딱 한 명이 보이는데 선배님은 안 보이시나 봐.
태환의 입사 동기 낙수였던 것이었습니다.
김낙수?
아니 솔직히 어? 영업할 때야 날라다니셨지. 근데 관리하고 나서는 영 좀 꽝이잖아요.
그렇게
동의?
언제까지 얘기해줘야 되는데?
이번 달 안까지만 좀 부탁드릴게요.
악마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되고 잠시 후
김 부장.
예.
왜 이렇게 도진우 팀이랑 차이가 나나?
갑자기 백팔십 도 변해버린 정태와
고객 관리를 말씀하신
모든 부분에서 왜 모든 부분에서 일 팀이 이 팀한테 뒤처지는가 한번 말해봐.
마주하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팬데믹 이후로 그 예산을 대폭 삭감한 것도 있고 그로 인해서
요새 안 그런 부서가 있냐?
구차한 변명을 늘어놓던 그는
그 영업 정보를 주는 방제실 직원들하고도 예전처럼 컨택이 쉽지 않고.
아, 그게 일 팀 니네만 힘든 거냐고.
팀장으로선 해선 안 될
아니 뭐 좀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 팀원들이 뭐 예전 같지도 않고 뭐 제 마음 같지도 않습니다 요즘.
최악의 변명, 팀 탓을 시전해버리고 말죠.
팀장이 뭐야? 팀원들 장단점 파악해서 걔들 역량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판 깔아주는 사람 아니야.
그렇게
너 맨날 같이 담배 피는 대리 걔 뭐 잘해? 강점이 뭐야?
묵묵부답이 되어버린 채
도진우네 애들은 뭐 하나같이 멸사 봉공의 정신으로 일하냐? 똘똘한 애들 데리고 바보들의 행진하고 있는 거야 너 지금.
스스로의 부족함과
낙수야, 너 부장이다 부장. 대기업 부장.
부장으로서의 무게를
제발 좀 움직임을 크게 크게 가져가.
뼈저리게 느끼게 된 낙수는 잠시 후 사내 최고의 인싸 진우의 친화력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커피 마시러 가자. 응?
카카시하기 시작하죠.
싸늘하다.
허나 지난 수년간 꼰대 세계 챔피언이던 그의 갑작스런 변화는 팀원들에겐 그저 충격과 공포일 뿐이었습니다.
어, 얼른 가자. 어, 혹시 부장님 그만두시는
아니 내가 바람 좀 쏘이자는 게 그렇게 이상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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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부장님 얼른 투썸 가실래요?
그렇게
아니면 여기 새로 생긴 커피비?
개과천선한 낙수
핸드드립 가자.
뭐요?
개과천선은 개뿔 지리는 셀프 핸드드립과 함께
시대가 참 많이 변했어.
라떼는을 시전하던 낙수는
내가 되고 싶지 않았던 그런 선배들이 있거든. 있어 그런 사람들.
꼰대의 대표적 특징이
혹시라도 그 선배들처럼 나를 그, 그 꼰대로 생각하는 아이고.
박살난 메타인지란 것을
자기 알레르기 있구나. 괜히
아닙니다. 저 신경 쓰지 마세요.
몸소 증명하기 시작합니다.
앞으로는 여러분들 목소리에 조금 더 귀 기울이고 어, 그런 팀장이 되려고 해요.
그렇게
하반기 신규 상품 아이템 아이디어 한 사람당 다섯 개씩만 가져와봐.
기승전 아이템 쥐어짜기가 시전돼버리죠.
진짜
이런 게 확 티가 나야 일이다.
그렇게 길었던 가스라이팅을 마친 낙수는
진작 너희들하고 이런 시간을 가졌어야 되는데.
한껏 후련해진 마음으로 가족들과의 외식을 준비하는데
저녁 일곱 시 김낙수. 어, 사장님 어디 계세요? 사장님 오시라고 그래요, 사장님.
그 시작부터
오늘 일곱 시에 예약된 건이 한 건도 없어요.
예기치 못한 변수가 발생해버립니다. 심지어
그럼 내가 지금 실수했다는 거예요?
보는 사람도 민망해질 분노를
오늘 저녁 일곱 시 이랬다니까. 사장님 오시라고 그래.
가족들 앞에서 표출해버리죠. 그렇게
오랜만에 오셨어요.
아니 직원들 교육 좀 똑바로 시키셔야 될 것 같아.
누군가가 고개를 숙여야만 끝나는 추악한 갑질을 마무리한 그에게
어? 아버지,
저 대기업 같은 데 안 가고 싶어요.
아들의 폭탄 발언이 이어집니다.
야 임마, 대기업은 뭐 아무나 가는 줄 알아?
저만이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싶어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아버지의 그늘 아래서
이십 년 동안 아버지가 시킨 것 중에 제가 안 한 게 뭐가 있어요?
선택이란 걸 할 수 없었던 그에게 스타트업 창업이라는 새로운 꿈이 생겼기 때문이었죠.
내 적성에 뭐가 맞고 안 맞는지는 이제 판단할 줄 알아요, 저도.
허나
야 임마, 회사 생활을 해보지도 않고 맞는지 안 맞는지 네가 어떻게 알아?
그간의 모든 고민들을 무색하게 만드는
문 나가 임마, 이 새끼야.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최악의 두 마디가 읊어집니다. 그렇게
아이고 맛있겠다. 매일 안에서 이 고추 잡채가 제일 맛있더라.
부자 관계가 최악으로 치닫던 시각,
아니 부장님 요새 다른 데 다니세요?
아버지의 또 다른 치부가
예? 매일한 말고 저희 집 자주 오세요. 제가 아주 잘해드릴게요.
밝혀지기 시작하죠.
아니 그 매일안이
맛있게 드세요.
모두를 무안하게 만들었던 그의 분노의 출처가
네, 매일안입니다.
아, 예, 예약 좀 하려고요.
본인의 실수, 본인의 착각에서 비롯됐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나이를 먹긴 먹었나 보다.
그의 내로남불을 바라보던 수겸은 마침내 참아왔던 분노를
사과하세요, 아버지.
뭐?
아까 그 직원분한테 사과하세요.
삭혀왔던 말들을
뭘 사과해?
아버지가 실수해놓고 그분 탓한 거, 소리 지르신 거, 모멸감 주신 거 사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쏟아내기 시작하죠.
야 임마, 아빠가 정신없이 일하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사과하시라고요.
야!
허나 돌아오는 것은 인정이나 수용이 아닌
여기 아빠 단골이야. 여기서 얼마를 팔아준 줄 알아?
그거랑 그분한테 소리 지르신 거랑 무슨 상관인데요?
서비스업 하는 사람들 그 정도 컴플레인은 다 감수하고 하는 거야 임마.
컴플레인이 아니라 그냥 아버지 실수잖아요.
이 자식이 진짜!
치졸함의 극치였습니다.
뭐가 위대한 거예요, 아버지?
그렇게
대기업 부장으로 살아남아서 서울에 아파트 사고 저 대학 보내면 뭐예요?
극단으로 치닫던 부자의 대화는 봉합되기 힘든
아들이 아들이 지금 아버지를 무슨 눈으로 보고 있는지
상처만을 남긴 채 마무리되고 말죠.
무서우세요? 저 먼저 일어날게요.
심지어 그 독선적인 모습에
당신 혼자 먹고 와. 엄마로서 참 부끄럽다. 아버지한테 저런 말하는 자식한테 해줄 말이 단 하나도 없다는 게.
똑같이 질려버린 가족, 아내까지 떠나버리고.
먹고 와.
아니 그렇다고 당신도 그냥 가버리면 어떡해.
외톨이가 된 낙수가 고독을 피할 유일한 장소는
나 회사 간다. 아니 뭐하러 가긴 일하러 가지.
텅 빈 사무실뿐이었죠. 그런데 다음날 비몽사몽한 그의 귀로
여기서 주무신 거예요? 그래서 대응책은 좀 찾으셨어요?
최악의 상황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뭔 말이야?
몇 주 전
슈퍼기가로 견적을 냈는데 여기가 아직 기가 인터넷 미지원 지역이거든요.
부하 직원의 경고를 들었음에도
뭐 문제 있어? 아, 아닙니다. 예.
그저 정태의 눈치를 살피며 어물쩍 넘어갔던 업무.
해줘.
새벽에 그 영상 보고 회사에 오신 거 아니에요?
뭔 영상?
그 치명적인 실책이
에이씨티에서 가장 비싸고 빠른 슈퍼기가 인터넷 요금제를 쓰고 있는데 그 속도의 백분의 일도 나오고 있지 않았습니다.
한 유튜버에 의해 제대로 저격당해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사기입니다, 사기.
과연
예, 저 <clears throat> 김낙수 부장입니다.
낙수의 운명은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 그 직설적인 제목 그대로 대한민국에서 성공한 삶이라 여겨지는 모든 것을 이룬 김 부장이 승진과 맞물린 위기를 맞으며 벌어지는 블랙 코미디 생존극인데요. 소재가 소재이니만큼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만한 웃픈 에피소드들이 가득한데 이를 또 오만 팔천 퍼센트 살려내는 코믹 연기의 일인자 Ryu Seung-ryong 배우의 연기와 드립들을 보는 맛이 일품이었고요. 공감과 웃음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드라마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 부장 이야기는 채널 제이티비씨에서 매주 토요일 밤 열 시 사십 분, 매주 일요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방영함을 알려드리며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무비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지무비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회원에게만 공개되는 결말 끝까지 다룬 영상, 영상 선공개, 미공개 히든 영상, 그리고 회원 전용 특별 포스팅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우진아, 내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개야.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도를 내었어?
목소리 좋네. 살랑살랑. 네 복수 오바나. 네?